이 주 전에 김형태 법무법인 덕수 변호사가 소위 말하는 이제 깽판을 치고 나갔죠.
어.
그런 행동을 하는 것으로 봤을 때는 참 대단하다. 김형태 변호사가 소개한 증거 의견서 일부 내용을 그대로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김성태 부회장이 과거 이재명의 이심 재판부에 대하여 로비를 한 사실. 김성태가 이와 같이 협박을 했다. 누구에게? 이화영에게. 대폭로 아니겠습니까? 이와 같은 협박이 사실이라면 이화영으로서는 이해찬이냐 이재명이냐 일 것이고 결국은 이해찬을 선택할 것 아니냐.
아.
이화영은 어떻게 진술할 것인지 불을 보듯 뻔하다.
더 극렬하게 이재명 대표가 반응하는 이유는 뭡니까?
칼 중에 어떤 것이 제일 목 밑에 다가왔느냐. 이 대북 송금 의혹이 가장 가까이 와 있지 않나.
자, 오늘은 뭐니 뭐니 해도 자, 재판.
네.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의 재판에 정치권의 모든 시선이 쏠려 있습니다. 이화영 전 평화부지사의 아, 지금 대북 송금 보고와 관련된 부분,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입니까?
이재명 대표의 이 에스엔에스 내용을 먼저 소개하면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어, 한번 그대로 한번 읽어 드릴게요. 하루 전입니다. 국폭정권 이렇게 이렇게 제목을 달아놓고서 뭐라고 쓰셨냐면 이재명 대표께서 정권의 무능을 덮으려고 국가폭력 자행하는 윤석열 정권, 국가 권력 사유화하는 국폭은 조폭 그 이상, 역사와 국민의 무서움을 곧 깨닫게 될 것이다.
음.
해서 그리고 오마이뉴스 기사를 하나 이렇게 링크를 걸었습니다.
예.
위와 같은 글에 오마이뉴스 기사의 제목은 뭐냐면 이화영 쌍방울 김성태 통한 회유 압박의 검찰서 허위 자백, 이런 기사인데요. 이 주 전에 김형태 법무법인 덕수 변호사가 소위 말하는 이제 깽판을 치고 나갔죠.
음.
재판장에서. 그리고 그때 의견서를, 증거 의견서를 함께 제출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물론 이 김형태 법무법인 덕수 변호사가 제출한 증거 의견서는 당시 재판장에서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예.
아무런 어, 당시 피고인 이화영 전 부지사도 납득도 하지 않을 뿐더러 앞뒤 정황이 많지 않다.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이화영 전 부지사는 기존의 폐광의 어, 변호사, 법률 대리인을 그대로 유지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느닷없이 법무법인 덕수의 김형태 변호사가 와서 검사를 향해서 당신이라고 하고 어, 검찰의 압박에 의해서 어, 피의자가 진술을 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재판부를 바꿔달라 뭐 이런 얘기까지 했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기자들이 전해준 녹취록만을 봤을 때는 거의 깽판 수준의 그런 행동들을 하는 것으로 봤을 때는 참 대단하다.
어, 김경율 회계사도 이렇게 깽판이라는 강한 표현을 쓰지 않는데 그 재판정의 상황 녹취록만 어, 보고서도 깽판을 이렇게 표현할, 표현을 할 정도면 심각했네요.
예. 예. 그렇죠. 뭐 소개해 주셨지만 뭐 검사와의 어떤 뭐랄까요. <laughs> 그냥 뭐 드잡이 싸움이었다라고 봐야죠.
네.
뭐 김형태 변호사가 그와 같은 검찰과 김성태 쌍방울 전 부회장의 회유와 압박에 의해서 이화영 전 부지사의 진술이 이루어졌고 조서가 작성되어졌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이에 대해서 이제 이 전 부지사가 뭐라고 했었냐면 김형태 변호사가 제출한 서류의 내용을 읽어보지 못하고 지금 처음 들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재판부도 이걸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오마이뉴스에서는 그 내용을 증거 의견서의 내용을 어제, 아, 정확히는 팔월 십팔일자로 소개한 기사를 올렸고 그걸 이제 이재명 대표는 인용하면서 어, 국가폭력이다, 국폭정권이다 이렇게 했는데요.
네.
한번 제가 우선은 이 당시 김형태 변호사가 소개한 증거 의견서 일부 내용을 그대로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예.
한번 자막으로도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 읽어보겠습니다. 김성태 쌍방울 부회장은 피고인 이화영에게 이화영이 허위 진술을 거부하면 김성태 부회장이 과거 이재명의 재판 당시 이심 재판부에 대하여 로비를 한 사실.
음.
충격적이죠. 이재명의 측근을, 측근 김용을 통해 이재명의 후원금을 기부한 사실, 이해찬, 조정식 등이 이재명을 도와주고 있는 광장이라고 하는 조직의 비용에 댄 사실 등을 모두 폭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게 지금 증거 의견서에 있다는 거거든요.
잠깐만요.
예.
그러면은 그 증거 의견서를 김형태 변호사가 적시를 했단 말이에요.
제출했습니다. 예.
그러면 일종의 그런 비리를 폭로한 거 아닙니까?
김형태 변호사가 쓴 내용이 김성태가 이와 같이 협박을 했다.
음.
누구에게? 이화영에게. 과거 이재명의 재판 당시 이심 재판부에 대하여 김성태 부회장이 로비를 한 사실. 이른바 이게 제가 알기로는 뭐 그거지 않겠습니까? 쌍방울 변호사비 대납 그 사실을 말한 것 같아요.
어. 아니 이게 무슨 대폭로전 아닙니까?
대폭로 아니겠습니까? 이게 만약 이와 같은 협박이 사실이라면 이화영으로서는 이해찬이냐 이재명이냐일 것이고 결국은 이해찬을 선택할 것 아니냐.
아.
어? 그렇다면 이화영은 어떻게 진술할 것인지 불을 보듯 뻔하다.
음.
네, 김형태 변호사가 이화영의 허위 진술이라고 한 내용을 그럼 한번 좀 열거를 해볼게요. 이거 역시 오마이뉴스가 보도하고 있습니다.
음.
자, 그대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화영 부지사 시절인 이천십구 년 칠월 필리핀에서 열린 국제대회에서 김성태 회장에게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의 방북을 도와달라고 부탁했고, 이게 이화영이 진술한 검찰 조서에 있다는 겁니다. 지금 그게 법원에 제출됐고, 두 번째, 이를 이재명 지사에게 보고하면서 조, 돈이 좀 들어간답니다 라고 말했더니 이 지사가 알아서 하세요라고 대답했고, 이제 결정적인 진술들이죠.
예. 예.
자, 세 번째입니다. 그해 십이월 이화영 부지사가 퇴임하면서 이 지사에게, 이재명 지사에게 쌍방울이 북한에 돈을 주었다는 보고를 했다는 것이다.
어.
이 세 가지 이제 뭐 언론에 사실 많이 보도 내, 내용인데 이게 이제 결정적으로 검찰에 조서화됐고 법원에 제출이 되어졌고, 이게 만약에 증거로 채택이 된다라면 이재명 대표의 제삼자 뇌물죄 혐의는 누가 봐도 빼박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지금 일반적인 법률계 일반의 시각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결정타일 수밖에 없는, 지금 현재로서는 결정타일 수밖에 없는 내용이어서 지금 이것과 관련해서 상당히 의아한, 뭐랄까요, 황당한 행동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음.
몇 가지만 열거해 보면 박범계 전 법무부 장관을 비롯한 국회의 다선 초선 의원들 네 명이 경기도 수원지검 앞에 가서 연좌농성을 했었고요.
예. 음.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아니 이거는 아무리 봐도 또 앞으로 봐도 뒤로 봐도 이재명 대표가 경, 어, 경기지사 시절에 이재명, 이재명 대표 관련된 개인적인 건이지 이게 뭐 당과 관련된 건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리고 정성호 의원을 비롯해서 국회의원 수십 명이 특별면회를 하겠다라고 또 나섰고, 갑작스레.
음. 이화영에게 영향 주기.
그렇죠. 그리고 이제 안민석 의원 같은 경우에는 왜 그렇게 갑자기 특별면회를 하려고 하냐 그랬더니 이화영 부지사의 건강이 안 좋아서다.
음.
그리고 박찬대 의원은 갑작스레 이화영 전 부지사의 부인과 그리고 측근들과 갑자기 왜 소통하고 만나고 하는지.
우리 청취자분들은 이해를 할 것 같은데 그것은 이화영의 입, 바로 이화영의 발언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예.
지금 현재 재판이 제가 알기로 이와 관련된 재판이 일 년 가까이 끌어와서 일반적으로 통상적이라면 이제 선고가 이루어졌을 텐데 지금 약 사 주 전부터는 계속 재판이 황당한 이유로 지금 파행되고 있단 말입니다.
음. 파행이 되고 있어요. 지금 파행.
어, 어제자 보도에 의하면 법무법인 해광도 지금 이제 사임계를 제출했다는 거 아닙니까?
어.
계속 뭐 심지어는 법무법인 해광과 관련해서 이화영 전 부지사의 배우자가 어, 우리 법무법인 해광 사임, 해임 이렇게 제출했는데 재판정에서 이화영은 나 절대 해임하지 않겠다. 저건 나의 의사가 잘못 전달된 거고 나의 본의지와는 상관없다. 이렇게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어제 법무법인 해광도 해임하겠다고 그러고, 해광도 저는 약간은 좀 의심스러운 게 어제 불과 이제 오늘 재판을 하루 앞둔 어제 법무법인 해광이 서류를 제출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이화영 전 부지사의 배우자가 우리를 너무 힘들게 한다.
음.
전 부지사의 그것도 국회의원까지 지낸 정치계 거물이라면 거물의 배우자가 괴롭힌다고 변론 활동을 그만두겠다. 이게 하루를 앞두고 너무 이상하단 말입니다.
근데 궁금. 근데 또 이화영 전 부지사의 배우자는 또 민주당과 상당한 접촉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요약을 해보면 법무법인 해광이 이화영 전 부지사가 원하는 법무법인 해광에 대해서 배우자가 됐든 배우자와 접촉한 민주당이 됐든 압박이 있다.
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도대체 이 부지사의 부인과 배우자와 통화한 사람이 누구냐 했다가 이제 특정 지어졌고 박찬대 위원도 이제 인정을 했죠.
예.
인정을 했는데 아, 불가피하게 갑작스럽게 이모 씨가 전화를 바꿔줘서 만난 것이다 하는데 지금 이분도 지금 제가 이모 씨라고 했는데 이분이 지금 직위가 어떻게 되냐면 민주당 용인갑 지역위원장 직무대행입니다.
네.
더더욱 공교로운 것은 그 통화 이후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이화영 전 부지사의 배우자가 재판정에 나타나서 그리고 언론에 나타나서 그리고 탄원서를 어디에? 민주당에 제출하면서 이화영 전 부지사가 회유와 협박을 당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고 너무나 이상하다라고밖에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시간적인 시점에 따라서 분석을 해보면 이화영 전 부지사의 배우자가 행동에 옮긴 것이 결과적으로는 민주당과의 접촉 이후에 일어난 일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적어도 시간상으로는 확실하다는 거죠.
음.
시간상의 선후관계가 논리적인 어떤 선후관계, 논리적인 필연성을 뭐 지금 현재로는 감지하는 건 아니겠지만 시간상으로는 그게 지금 확실한 것이죠.
예. 다른 현안, 가령 백현동이나 또는 대장동이나 성남에프씨보다도 이 대북 송금에 대해서 더 극렬하게 이화영 전 부지사에 대해서 더 강력하게 더 초조하게 이 지사, 이, 이재, 이재명 대표가 반응하는 이유는 뭡니까?
제 생각엔 이제 이 네 가지 다섯 가지 칼 중에 어떤 것이 제일 목 밑에 다가왔느냐, 뭐 칼의 굵기라든가 깊숙함 뭐 이런 것을 따지자면 다르겠지만 가장 가까이 온 정도로 따지자면 이 대북 송금 의혹이 가장 가까이 와 있지 않나 그런 측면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군요.
예.
이화영